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위로가 되고 마음의 힘을 줄 수 있는 유명한 명언들을 준비했습니다. 이 말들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에게 작은 빛이 되길 바랍니다. 힘든 시간은 지나갑니다. 어려운 시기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. 데미 로바토, 인생에서 실패하는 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다시 일어서는 용기가 진정한 성공으로 이끕니다. 제이 케이 롤링, 어두운 밤을 걷지 않고서는 결코 별을 볼 수 없습니다. 헬렌 켈러, 당신이 겪고 있는 고통, 그 고통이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. 앨리스 워커, 나는 내가 겪은 모든 고통에 감사합니다. 그것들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. 가레스 게이츠, 이 명언들을 통해 마음의 위로를 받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용기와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.